담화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지금 거대 야당은 국가 안보와 사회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6월 중국인 3명이 드론을 띄워서 부산에 정박 중이던 미국 항공모함 촬영을 하다 적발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들의 스마트폰과 노트북에는 최소 2년 이상의 한국의 군사시설을 촬영한 사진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지난달에는 40대 중국인들이 드론으로 국정원을 촬영하다가 붙잡혔습니다. 이 사람은 중국에 입국하자마자 곧장 국정원으로 가서 이와 같은 일을 벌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현행 법률로는 외국인의 간첩행위를 간첩죄로 처벌할 길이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막기 위하여 형법의 간첩죄 조항을 수정하려 하였지만 거대 야당이 완강히 가로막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는데 증인이 지난 기일에 출석해서 특검의 주신문에서 이제 답변하였던 내용 중에 이 중국인들이 그 정박 중이던 뭐 그 해군을 촬영했다라는데 이 증인이 수사한 사건이 맞나요?
저거는 그러니까 저 방첩사 단독으로 한 게 아니라 그 경찰이랑 방첩사랑 뭐 이렇게 관계기관들이 같이 해서 뭐 했기 때문에 제가 저 내용은 소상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그 11월 30일 날 그 저녁에 그 이제 대통령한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11월 30일 저녁에
예, 예, 11월 30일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계엄 며칠 전 저녁에 말씀드렸던 거죠.
예, 예.
네.
그 장관님한테 지난 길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장관님한테 그걸 보고를 했고 장관님께서 이거 대통령 관심이 많으시니까 가서 잠깐 얘기하고 가라. 그래서 위에 올라가서 잠깐 말씀드리고 나왔던 내용이 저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12.12 담화문에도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 피의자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중국인들은 간첩죄로 처벌할 길이 없는데 이 사건 피의자들은 어떻게 됐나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 이후로는 제가 알 수가 없죠, 내용을요.
처벌할 길이 없어서 그냥 뭐 풀려났나요?
그러니까 그걸 저한테 물으시면 제가 더 이상 알 수가 없죠. 그 이후로 바로 이제 뭐 저 계엄 있었고 그다음에 제가 방첩사령관으로서 정상적인 임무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나중 일은 모르겠습니다.
방첩사.
어떻게 되는지. 그건 진짜 모르겠어요. 어떻게 되는지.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열심히 잘하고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